우리의 목적지는 과연 지금일까요? 제가 영상을 만들면서 자주 하는 작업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말이 이해되었다고 느껴지는 순간 그 이해를 다시 반대 방향에서 바라보고 해체해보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 쉽게 어떤 관점, 어떤 말, 어떤 개념에 기댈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채널은 무언가를 새로 붙이기보다는 의지할 대상을 하나씩 내려놓는 습관과 사고의 구조를 함께 살펴보는 곳에 가깝습니다. 우리는 자주 이런 말을 듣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살아라. 지금 여기밖에 없다. 현재에 머물러라. 영성이나 자기 개발에서 아주 익숙한 말들이죠. 그런데 이 말들은 정말 문제가 없을까요? 밤하늘의 별을 떠올려 봅시다. 우리는 별을 보며 지금 이 순간 별을 보고 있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보고 있는 건 그 별의 지금이 아닙니다. 몇 년 전 혹은 몇만 년 전에 이미 출발한 빛이 지금 우리 눈에 도착한 것입니다. 우리가 보는 것은 항상 과거의 별입니다. 지금 이 지점에서 여기 지금이라는 저희가 알고 있던 이 개념에 중요한 착각이 드러나게 됩니다. 혹은 반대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별은 멀어서 그렇지 우리 삶의 일상적인 경험은 다르지 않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아주 가까운 사물을 볼 때도 어떤 사람을 볼 때도 구조는 동일합니다. 어떤 사과를 하나 본다고 해보겠습니다. 사과에서 반사된 빛이 우리 눈에 들어오고 망막을 거쳐서 전기 신호로 바뀌어서 우리의 뇌로 전달됩니다. 이 모든 과정에는 아주 짧지만 분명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즉, 우리는 실시간 정보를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항상 지연된 정보를 인식하고 있습니다. 소리는 더 분명한데요. 소리는 빛보다 훨씬 느립니다. 천둥 번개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번개가 먼저 보이고 몇 초 뒤에 천둥 소리가 들립니다.
번개와 천둥은 서로 다른 시간이 아니라 같은 현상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같은 현상을 서로 다른 시간에 경험하게 됩니다. 무언가를 인식했다는 말은 이미 지나간 것을 받아들였다는 뜻입니다. 지금을 인식했다 라고 느끼는 순간에도 그것은 이미 지나간 지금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 머물지 못해서 괴롭다. 현존을 놓쳤다. 내가 아직 충분히 지금에 있지 않다. 이러한 구조가 만들어지는 순간 우리는 도달할 수 없는 목표를 삶의 기준으로 삼게 됩니다. 잡으려 할수록 멀어지게 되는 구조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지금을 잘 살지 못해서가 아닙니다. 애초에 지금이라는 실체가 있다고 가정한 것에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어떤 경험이 있고 그 경험을 내가 인식한다. 하지만 실제 순서는 반대에 가깝습니다. 삶이 먼저 일어나고 현상이 먼저 있고 그 뒤에 지금이라는 해석과 설명이 붙습니다. 지금, 현재라는 개념은 나중에 등장합니다. 우리가 인식하는 모든 것은 과거입니다. 현재도 미래도 모두 인식되는 순간 이미 과거입니다. 미래 역시 어딘가에 있는 실체가 아니라 상상과 예측이라는 형태로 지금 인식된 개념일 뿐입니다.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 하나가 나옵니다. 만약 모든 것이 과거라면 과거라는 개념조차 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 세상이 전부 물이라면 물이라는 개념은 사라집니다. 또한 이 세상이 전부 같은 색깔이라면 색이라는 개념도 사라지고 저희는 더 이상 색을 구분할 수 없게 됩니다. 삶 전체가 항상 이렇게 일어나고 있다면 과거라는 말도 별도의 지점을 가리키지 못합니다. 삶, 현상, 이것, 이러한 것들이 늘 먼저 있었고 과거, 현재, 미래는 그 위에 붙은 설명일 뿐입니다. 한 가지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우리는 보통 삶을 이렇게 상상합니다.
우리가 달리기 트랙 위에서 앞을 바라보면서 과거를 지나 현재를 거쳐 미래로 달려가고 있다고요. 하지만 과거, 현재, 미래를 포함해 우리 눈에 보이는 풍경은 이미 지나온 장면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을 보고 달리고 있는 게 아니라 뒤를 돌아본 채 뒷걸음질로 나아가고 있다는 게 좀 더 합리적인 표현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가 이미 내 손을 떠나 있는 그저 지나가는 풍경이라는 이 이야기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책임이 사라져야 한다는 말도 아닙니다. 행동은 여전히 일어나고 선택도 여전히 일어나고 책임도 여전히 일어납니다. 다만 이 모든 것을 내가 쥐고 있다는 과잉 개입이 조금 느슨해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런 서사를 붙입니다. 나는 이번 생에 이러한 목표를 가지고 왔다. 나는 이번 생에서 반드시 깨달음을 얻어야만 한다. 내 영혼의 사명은 이것이다. 하지만 이런 이야기들은 삶보다 먼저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삶이 먼저 있었고 이야기는 나중에 피어났습니다. 어떤 것을 놓아버리라는 말도 전부 다 포기하라는 말도 아닙니다. 다만 과도한 해석과 과잉 개입에서 잠시 물러나는 일입니다. 우리가 공부를 하는 이유, 수행을 하는 이유, 돈을 벌고 성장을 바라는 이유는 결국 하나입니다. 조금이라도 편안해지고 싶어서입니다. 그렇다면 편안함은 앞을 더 잘 보고 열심히 달릴 때, 이럴 때 오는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이미 뒤를 보고 움직이고 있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스며드는 걸까요? 우리는 시간 위에서 사는 존재가 아니라 이미 일어난 삶 위에 시간이라는 설명을 붙이며 살아가는 존재였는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이 구조를 함께 바라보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